안녕하세요. 필라테스 수빈쌤입니다. 준서도 안녕해. 안녕. <laughs> 오늘은 별거 없는 NG야 준서야. <laughs> 별거 없는 주말 일상을 공개해보자 브이로그를 시작해볼까 합니다. 준서, 구독자 여러분 사랑해요 해봐. 사랑해요. 옳지. <laughs> 저보다 더 카메라 체질이에요. 우리 14개월 된 아들내미고요. 여느 집과 다름없이 육아로 시작하는 주말입니다. 준서 오늘도 잘해보자.
That matches the scarf, woolly and red, that's caught in the zipper that's stuck on the jacket I wear in the snow.
어떤지 먹어봐. 처음 먹어보지 크래미. 맛있어? 맛있어 준서? 엄마가 어제 너 줄러 끓인 거야. 한우 미역국. 응,
These are the boots, too big for me, that cover the jeans stiff in the knee, that go under the sweater all itchy and worn, that meets the mittens that hang from each arm that I wear.
우와. 준서 맛있으면 박수. 준서 맛있으면 박수. 옳지. 날씨가 좋아서 산책 나왔어요. 준서, 좋아? 준서야, 핸들 재밌어? 응, 해봐, 돌려봐. 옳지. 요즘 밥을 잘 안 먹는 저희 애기를 위해서 한우를 샀습니다. 요거는 제 거. 크림 파스타가 땡겨서 밀키트 집에서 샀어요. 코로 들어가는지 눈으로 들어가는지 모르는 밥 식사가 시작됐습니다. 먹어. 소고기 맛있어? 많이 먹어. 전쟁 같은 식사를 마치고 <laughs> 이제 남편이 온다는 아주 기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아이고, 리얼리티예요. 준서야, 우리 사이좋게 지내자. 짜자잔, 드디어 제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저는 강의 준비를 하려고 책상 앞에 앉았는데요. 제가 어떤 강의를 준비하고 있냐면 지금 머스트무브라는 교육 플랫폼 다 아실 거예요. 그 플랫폼에서 주상아 대표님께서 정말 감사하게도 먼저 필라테스 강의를 제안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4월 초에 라이브 강의로 강의를 진행하게 될 것 같고, 강의 주제는 실전에서 회원님들께 이제 어떻게 hands-on을 해야 되는지, 또 어떻게 cueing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좀 정리해서 실전 위주로 풀어드릴까 합니다. 한 달 전부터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쉽지는 않아요. 어떻게 더 쉽게 명쾌하게 전달을 해드릴까, 그런 것들을 계속 고민하고 있어요. 그런데 준비하면서 저도 더 성장하고 발전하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재밌고 이 시간이 굉장히 소중합니다. 그래서 4월 초에 머스트 무브 강의로 만나 뵙겠습니다.
강의 준비하고 있어요. 저는 약간 아날로그라서 책을 되게 많이 봐요. 필라테스도 되게 책을 보는 걸 좋아하고 또 책으로 뭔가 시퀀스나 프로그래밍을 했을 때 더 아이디어가 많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 4시간 집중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남편이랑 아기가 데리러 왔어요. 준서 안녕. <laughs> 저기서도 안녕해.
했어?
Bunchy and hot.
일요일 아침입니다.
That is stuffed in the boots, too big for me, that cover the jeans, stiff in the knee, that go under the sweater, all itchy and worn, that meets the mittens that I wear with a stocking cap for my head that matches the scarf, woolly and
어? 엄마한테 해, 준서. 그 엄마한테 해줘. 응, 고마워. 응? 응. 아니, 아니, 엄마 때리는 거. 아니, 준서야, 엄마 때리면 안 돼. 이뻐, 이뻐 해줘야지. 이뻐, 이뻐. 이쁘다. 비가 오네요. 주말인데. 저는 애기 재우고 도서관 가려고 나왔어요. 이따가 스타필드 구경 갈 거라서 지금 바짝 좀 집중하고 오려고요. 스타필드에 왔어요. 준서야, 집에 가자.
준서, 안녕.
준서 안녕.
빠빠이. 안녕히 계세요.
너무 맛있다.
응.
It was bedtime, so five little monkeys took a bath.
술 또 줘?
술 아직 시원해지지 않았어.
Five little monkeys put on their pajamas.
너무 맛있네요. 맛있는 건 먹어야죠.
Five little monkeys brushed their teeth.
육아할 때는 안 먹으면서 못해요. 그죠?
Five little monkeys said good night.
어머님들.
It was bedtime, so five little monkeys took a bath. Five little monkeys.
<laughs> 저녁 식사를 마치고 책상에 앉았어요. 여러분들께 책을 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제 취미는 무언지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제 취미는 책 읽기예요. 좀 책 읽으면서 생각도 하고 약간 자아 성찰도 하고 그 시간이 저한테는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가장 인상 깊게 읽었던 책은 이 역행자라는 책인데, 네, 역행자, 자청이 있으신 자청님께서 이 책은 좀 진짜 공약집 같은 느낌이 들어요. 게임 공약집처럼 인생을 더 잘 살아가기 위한 그런 공약집? 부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읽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약간 책 읽을 때 깨끗하게 안 읽고요. 좀 막 노란색 펜으로 쫙쫙 줄치면서 빨간색 펜으로 줄치면서 읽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리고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책 읽고 나서 속된 말로 독후감? 그런 독서 일지를 쓰면은 책 내용이 더 머리에 박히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에 읽고 있는 책 사람을 얻는 지혜, 발타자르 그라시안. 이 책은 좀 한 단락 한 단락 짧게 되어 있어요. 짧게, 요렇게 짧게. 저 지금 여기까지밖에 안 읽었는데, 그래서 한꺼번에 다 읽기보다는 그냥 매일 자기 전에 세 단락, 네 단락씩 좀 읽고 있는데, 인간관계에 대한 그런 철학적인 그런 교훈? 그런 것들을 알려준 책인 것 같아서 되게 좋더라고요, 내용이. 마음이 좀 정화가 되는 느낌이고, 또 레버리지라는 책을 최근에 읽었는데 이 책은 사업하시는 분들이 읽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사업을 할 때는 막 제가 다 뛰어야 되고 제가 몸으로 다 보여줘야 되고 막 이런 스타일이었는데, 이 책은 내가 잘하는 한 가지만 놔두고 다른 일들은 다 다른 상대방에게 위임해라. 그게 너에게 이득이 된다. 그런 내용의 책이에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좀 같은 내용이 반복되는 느낌이라서 약간 지루한 느낌도 있긴 있었어요. 또 지금 트렌드 코리아 2023년도 읽고 있는데, 이거는 새해 되면은 빠질 수가 없죠. 그래서 이 책은 지금 한 3분의 1 정도 읽은 것 같아요. 계속 읽고 있습니다. 원래는 한 가지 책만 쭉 읽고 다른 책을 끝내는 스타일이었는데 올해는 다독이 목적이라서 좀 여러 책들을 읽고 있어요. 그리고 이 책은 제가 진짜 요즘에 추천하고 싶은 책, 김미경의 마흔 수업. 저는 김미경 강사를 진짜 좋아하는데 이분 정말 마인드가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이분 책을 읽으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 같아요. 너무 인상 깊은 말들이 많아서 막 빨간색 펜으로 쫙쫙 줄치면서 읽었는데, 마흔이라는 나이가 오전 9시 36분이래요. 100세 시대로 인생시계로 따지면. 그러면 내 나이는 내 나이로 따졌을 때 인생시계는 몇 시인가? 이런 것들을 생각하게 되는 책인데 정말 좋습니다.
여기까지 별거 없는 제 브이로그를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뭔가 되게 화려한 일상을 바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너무 이렇게 평범한 <laughs> 현실 육아만 보여드린 것 같아서 조금 아쉽기도 하네요. 아무튼 전 이렇게 지내고 있고요. DM으로 개인 레슨 문의라던가 워크샵 계획을 좀 여쭤봐 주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사실 당장은 계획이 없고요. 제가 센터를 운영하다가 센터 운영을 지금 하고 있지 않은 상태여서 이것도 어떻게 생각하면 제 게으름이지만 조금 게으름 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육아에 집중하고 있고 또 나름 계획하고 있는 일이 있어서 그 일이 끝난 후에 차차 생각해 볼까 해요. 조금 더 기다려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얼마 전에 강의를 듣다가 되게 인상 깊은 말이 있었어요. 0.1cm씩 하루에 성장하는 사람은 나중에 비범해진다는 말이었거든요. 여러분들도 어떤 무언가에 대해서 노력을 하시잖아요. 저도 되게 어쩔 때는 막 너무 느린가? 내가 너무 느린가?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아무것도 아닌가? 막 그런 생각을 하기도 해요. 근데 그런 일들이 하나하나 모여서 내 창고에 쌓이면 나중에는 내 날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어떠한 바라는 점이 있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포기하지 마시고 우리 하루에 0.1cm씩만 성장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브이로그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필라테스의 귀감이 되는 열심히 노력하는 수빈쌤이 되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브이로그 찍어볼게요. 안녕.